11월 1일 새벽 예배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창세기 8장 13절로 22절입니다. 창세기 8장 13절로 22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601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더니 둘째 달 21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11월 첫날입니다. 이번 한 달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여러분 가정 모두에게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 가지고 한 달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창세기 14번째 노아가 드린 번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자, 이제 노아의 홍수가 시작이 되었고 이제 비가 그쳤어요. 그리고 세월이 또 흘렀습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은 재난입니까? 심판입니까? 재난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심판입니까? 심판이었습니다. 인류의 죄가 너무 악해서 모든 사람들이 너무 악하게 굴어서 하나님이 인류를 심판하신 것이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생물들, 동물들 다 죽었어요. 아마 모든 자연들이 다 이제 황폐화가 됐겠죠. 여기에서 그 심판의 대상에서 제외된 그런 생물이 있습니다. 물고기죠. 물에 사는 물고기들은 홍수가 와도 끄떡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하여튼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는지 모르지만 물고기를 제외한 모든 동물들, 식물들 아마 거의 황폐가 다 되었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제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물이 산 꼭대기까지 다 차 있는 상태. 물만 차 있을까요? 거기에 사람과 동물들의 시체가 둥둥 떠다니는 모습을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참혹할까요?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서 뚜껑을 열고 나와서 보았을 때에 얼마나 놀랐을까요? 그냥 막 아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뭐 대부분 모르는 사람이겠지만은 시체가 막 둥둥 떠다녀서 참혹한 그 현장을 봤을 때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먼저 있었을 것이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았다고 하는 그 감격도 동시에 있지 않았을까. 다른 사람들 다 죽었는데 오직 노아의 가족만큼은 하나님께서 구원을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감사하고 또 감사하겠냐 이거예요. 비록 죽음을 봤을 때에는 참혹한 현장이지만은 자신들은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의롭게 살았기 때문에 당대에서 구원을 얻었기에 얼마나 그 감격과 기쁨이 있었겠느냐. 여러분들도 우리가 죽는 순간까지 열심히 영혼 구원하고 앞장서야 되겠지만은 여러분이 구원받았음을 특별히 먼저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자의 그 기쁨과 감격, 그 감사의 삶은 세상 그 어떤 것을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것이에요. 오늘 하나님 앞에 이제 방주에서 나와서 처음으로 제사를 드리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자, 어떤 제사인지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도 오늘날은 예배죠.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 물론 그 예배는 교회 나와서 드리는 그 예배도 될 수 있지만 나의 삶이에요. 삶이 곧 예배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삶은 엉터리로 살다가 교회 와서 거룩한 척 옷 잘 빼입고 나와서 드리는 것이 예배냐? 엄밀히 말하면 그건 예배가 아니에요. 그냥 교회 온 것이죠. 중요한 것은 내가 살면서 삶 속에서 거룩한, 의로운 그런 삶을 살다가 주님 전에 나와 예배를 드릴 때에 그것이 바로 진정한 예배가 아니겠는가. 오늘 번제는 어떻게 드리는가를 봅니다. 먼저 번제는 머리를 잘라내야만 합니다. 자, 짐승의 머리를 잘라야 돼요. 그 자른다는 건 뭐예요? 머리를 자르면 죽을까요? 살을까요? 죽지요. 그러니까는 번제를 드릴 때는 죽어야 된다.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내가 예배를 드릴 때에는 내 자신이 죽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죽어야 된다. 여러분, 죽어야 된다는 게 무엇일까요? 예? 교만한 머리를 끊어버리고, 그리고 나는 오직 하나님 앞에서 죽어지는 것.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계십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드릴 때에 나는 죽고 그리스도는 살고, 그런 마음으로 드릴 때에 그것이 진정한 예배고 진정한 제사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더러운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어야 합니다. 레위기 1장 13절에 보면 번제물의 내장과 그 정강이를 물로 씻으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레위기서에 보면은 다 제사에 대한 법이 있는데 내장 더럽죠. 속에 있는 어떤 음식물 썩은 것도 있을 것이고, 정강이는 땀으로 얼룩지고 범벅이 된 그런 그 더러운 그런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깨끗이 씻어야만 번제물로 드릴 수 있다는 것이에요. 당연히 옛날 제사 드릴 때 그렇게 했겠죠. 그냥 더러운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장을 걸러내고 씻고 그리고 다리 정강이들을 깨끗하게 씻어서 제단에 올려놓았겠죠. 당연히. 그래야 그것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되는 것이에요. 오늘날 마찬가지로 뭐냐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더러운 마음, 더러운 죄된 것, 이런 것들을 깨끗이 하나님 앞에 씻김을 받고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라는 거예요. 여러분, 온통 어수선한 속에서 죄짓고 갑자기 예배 드리는 것, 그냥 대충대충 살다가 하나님과는 전혀 관계없는 그런 오염된 삶을 살다가 하나님 앞에 내가 드려진다고 생각할 때에 나는 드렸는데 하나님이 안 받으셨다면은 그 예배는 예배가 될 수가 없죠. 과연 내가 지금까지 수도 없이 드린 예배를 하나님이 얼마나 받으셨을까? 여러분, 내가 그동안 씻지 않고 더러운 모습으로 드리는 예배는 분명히 받지 아니하셨을 거라고 여러분이 생각하면 됩니다. 주일날 왔을 때에 사람들과 싸우고 와서 예배 드리는 것, 여러분 하나님이 원치 아니하세요. 먼저 화해하고 그리고 나서 예배 드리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참된 삶을 살다가 주님 전에 나와야 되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배는 뭐냐면 삶이에요. 우리 예배하면은 뭐 10시나 11시에 땡 하고 드리는 예배, 이거를 예배라고 하는데 아니에요. 정확히 말하면 예배는 나의 삶 전체, 그러니까 태어나면서부터 죽기까지 나의 모든 삶이 예배하는 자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날마다 내장과 정강이를 씻듯이 나의 더러운 마음과 나의 더러운 육체와 이런 죄된 모습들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번제물을 단 위에 올려놓고는 온전히 불살랐다. 온전히. 자, 번제란 뜻은 정확히 말하면 위로 올라간다는 것이에요. 아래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위로 올라간다. 하나님께 온전히 상달되는 제사지요. 그러니까 올라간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번제란 뜻인데, 완전히 불살라야 된다는 건 뭐냐면 나는 완전히 죽는 것이에요. 나는 완전히 없어지는 거예요. 형체가 남아도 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여전히 살아있고 내 의견이 있고 내 계획이 남아있고 그렇다면은 아직 온전히 불살라진 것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만 내가 믿습니다. 온 삶이 내 삶의 전부가 하나님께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있다고 하는 것. 모든 주권이 다 하나님께 있다는 것. 나는 아무것도 없는 것. 자랑도 남아서는 안 되고, 나의 어떤 행위도 남아서는 안 되고, 내가 한 어떤 모든 것들이 남아서는 안 되고, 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다 주님에 의해서 내가 살아갑니다. 모든 게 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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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이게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은요, 내가 조금이라도 나의 능력이 남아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가진 것이 남아있다고 하면은 그것 의지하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다 죽어야 돼요. 다 죽어야 돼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고백되어질 때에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지금 노아가 드린 그 제사가 이런 제사였어요. 그냥 하나님이 흠향하시고 받으셨다 그랬어요. 그 향기를 받으셨다. 오늘 여러분이 날마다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서 흠향하시고 받으시는 그런 기쁨의 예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의 승리가 필요합니다. 오늘도 그리고 이번 달도 남은 여생도 여러분 예배의 승리자가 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두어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